도그마. 제가 어릴 때는 이 단어를 잘 몰랐습니다. 잘 쓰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가 그 도그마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씁니다. 요사이 토론 영상이나 토론 문화가 인기가 많죠. 그 안에서 이런 단어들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물론 확실치는 않지만 이런 단어들의 특징 중에는 영어에서 자주 쓰는 단어일 경우가 참 많습니다. 또 외국에서 공부하고 오신 분들이 가지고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요. 어쨌든 영어에서는 이 말을 간간히 들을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 도그마라는 말, 우리말로는 잘 이해가 안 되면서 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는 씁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전을 찾아볼 수밖에 없잖아요. 사전에는 사실 이렇게 나옵니다. 교주, 독단적 신조, 혹은 그냥 도그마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한국말로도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지식백과 같은 것을 찾으면 더 복잡해지죠. 그리고 결론을 내립니다. 아, 이 단어는 일상 단어는 아닌가 보다. 그런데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은 이 도그마라는 단어를 우리말로도 녹여보고 영어로도 앞으로 쓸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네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Doctor, Doctrine, Document, Dogma. 이 도그마를 제외한 나머지 세 단어 다 아시겠죠? 혹여 doctrine을 모르신다고 해도 최소한 두 단어는 아시겠네요. 여기에 doc, doc은 원래 dok, 덱에서 왔습니다. 잡다입니다. 참 영어는 이래도 잡고 저래도 잡습니다. 이 영상 꼭 한번 보셔야겠죠? 자, 이 단어들이 영어에 등장한 시기는 십사 세기, 십사 세기 말, 십오 세기 초, 십칠 세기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가 유럽에서는 어떤 시대였나요? 네, 종교의 시대입니다. 이 닥터라는 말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바르게 잡아주는 사람, 바르게 잡아주는 사람, 즉 종교적 선생님이죠. 이것이 오늘날 와서 의사로도 쓰이고 박사로도 쓰이게 됩니다. 의미의 연결성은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시죠? 자, 이분들, 닥터들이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바로잡기 위해서 내놓은 원칙, 이것들을 doctrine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뒤에 붙은 ine, 뽑아낸 어떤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가르쳤을 텐데 그 중에서 뭔가를 뽑아내서 원칙을 만들었겠죠. 이 doctrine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걸 추출해서 약을 만들면 medicine이 되고요. 커피에서 추출된 것 뭐죠? 카페인이 되고요. 코카에서 추출하면 cocaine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doctrine도 이해가 가시죠? 그런데 십오 세기가 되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원칙들을 서면화시키게 되는데 이때 명사형 접미사인 ment를 넣어서 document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것이 현대에 와서는 문서, 서류로 쓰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도그마. 바로 이런 변화 속에서 영어에 등장한 단어입니다. DOC, DOG, 덱에서 온 것이죠. 덱은 뭔가를 잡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뭔가를 잡고 놓지 않는 것을 도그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내가 주장하는 것을 잡고 절대 놓지 않는 사람을 도그마에 빠졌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한번 옳다고 생각하면 절대 그것을 놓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도그마입니다. 우리말로는 이제 쓰실 수 있으시죠? 그러면 영어로 된 표현 보겠습니다. 도그마라는 단어보다는 사실 dogmatic, 형용사로 영어에서는 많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He's quite dogmatic. 그 자식 지 말만 옳아. 타협을 몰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표현 한번 보실까요? I'm not dogmatic about it. 나는 그 점에 있어서 내 주장을 펼칠 생각이 없어. 뭐 이 정도 뜻이 되겠네요. 또 하나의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Dogmatic. 그러면 dog이 들어가잖아요. DOG. 이건 사실 미국식 말장난인데 한번 보시죠. My dog is dogmatically barking at anyone. 개가 아무나 보면 이렇게 짖어댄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이런 식으로 약간 말장난처럼도 쓸 수 있는 것이죠. 이제 도그마와 dogmatic 이해 가시죠? 감사합니다.